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설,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교회력으로 하면 오늘 사실상은 성령강림절입니다. 그래서 성령에 대해서, 그런데 여러분들 뭐 원래 출신들이 순복음 스타일이라서 성령에 대해서는 뭐 예, 들을 만큼 들으신 것 같고 또 경험하신 만큼 경험하신 것 같아서 다시 오늘 여호수아로 돌아가서 여호수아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에 보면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등지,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한 말입니다. 여기에서 다윗이 반복하는, 그리고 그 이 말의 핵심을 이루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내 손에 넘겨주신다. 어, 너희 백성을, 블레셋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겨주실 것이다. 어, 그것이 이 말의 핵심입니다. 손에 넘겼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의 숙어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쭉 읽어가면서 이제 손에 넘겼다, 손에 붙였다라고 하는 말이 자주 나옵니다. 그러면 아, 이것이 이러한 뜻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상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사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땅을 차지하고 분배하고 정착하게 되는 것은 그들이 능력이 있어서, 그들이 힘이 세서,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해 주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가서 싸웠어요. 그리고 힘들게 노력도 했어요. 어려움도 이겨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 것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손에 넘겨주심이라는 제목으로 가나안 땅의 많은 그 족속들, 그 사람들을, 민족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심으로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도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해결해야 할 문제들도 있고 무거운 짐들도 있고 또 인생 자체가 우리가 살아가야 될, 우리가 정복해야 할 그러한 일이다라는 것, 그것을 어떻게 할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이룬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도 이 모든 삶 속에서 우리의 손에 넘겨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인생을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의 결론입니다. 아, 이 모든 일들 일 장부터 지금 이십일 장까지 앞으로 좀 더 나가게 될 것인데 그 모든 것의 결론이 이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그 땅의 모든 주민을 넘겨주셨다. 그 손에 넘겨주셨다라는 것, 그렇게 함으로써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의 일곱 족속과 싸워 이김으로 그 땅을 차지한 것은 그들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자, 손에 넘겨줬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 첫 번째로는요, 권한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권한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권한 아래에서 움직입니다. 살아갑니다. 그리고 일이 이루어집니다. 이랬을 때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 그러나 이 모든 것의 권한을 손에 넘겨주셨다라는 것은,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다는 것은 그 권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권한을 사람에게, 백성에게, 그 나라에게 넘겨주셨다라고 하는 것. 누구에게 권한이 있느냐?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족속에 대한 권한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그 손바닥 안에 있는 그 일곱 족속들은 그 상대가 얼마나 강하든지 아니면 얼마나 많든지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무리 힘이 세고 똑똑하다 하더라도 이스라엘의 권한 아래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다윗은 골리앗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어린아이예요. 싸우면 당연히 지죠. 못 이기는 싸움입니다. 안 되는 싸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골리앗에 대한 권한을 다윗에게 넘겨주신 겁니다. 다윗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아무리 힘이 센 골리앗이라고 할지라도 다윗에게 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싸움 시작도 전에 이 싸움은 끝난 거예요. 왜? 하나님이 골리앗을 다윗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다윗이 잘 싸워서 아닙니다. 물맷돌을 잘, 잘 던져서 아닙니다. 뭐 운이 잘, 운이, 뭐 운이 잘 맞아서 아니에요. 하나님이 넘겨주신 겁니다.
압살롬은 똑똑한 그리고 잘생긴 왕자였습니다. 백성의 인심을 샀고요. 아히도벨이라는 지략가도 그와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죠. 문제는 뭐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압살롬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피하게 하시고 도망가게 하시고 살아나게 하시고 오히려 아히도벨의 계략이 그가 맞았는데 그것을 실행하지 못하도록 돌리십니다. 이 모든 것 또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얼마 가지 않아서 반역에 성공한 압살롬은 다시금 다윗의 군대에 죽게 되고요. 그리고 전쟁에서 패하고 맙니다. 성공한 것 같지만 아니요. 하나님이 넘겨주시지 않은 겁니다. 손에 넘겨졌다라는 것은 이렇게 권한, 누구에게 권한이 주어지는 것이냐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 손에 넘겨졌다라는 것은 능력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더 강한 자가 되도록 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의 일곱 족속보다 더 강한 민족으로 세우셨습니다. 더 강하지는 않았어요. 표면상으로 봤을 때 안 강해요. 그런데 손에 넘겨줌으로 말미암아 더 강한 그러한 존재가 되어, 된 것입니다. 이 손에 넘겼다, 손에 붙였다라는 어, 이 숙어, 어, 이, 이 단어들을 성경에서 처음 나오는 것이 어디에 나오느냐면 창세기 구 장에 나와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시고 난 후에 어, 노아와 어, 무지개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때 창세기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모든 동물, 동식물들을 사람의 손에 붙였습니다. 따라서 모든 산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권한이, 그리고 더 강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호랑이와 사자와 싸우면 이깁니까? 못 이겨요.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존재 자체를 더 사람으로 하여금 더 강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의 어떤 동물보다 더 강하다는 존재. 여러분, 가끔 영화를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해되지 않는 거. 혹성 탈출이라는 거 보셨습니까? 예? 침팬지가 왜, 침팬지죠? 원숭이는 아니고 어, 세상을 막 지배하는, 어, 예. 성경상 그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예. 그렇게 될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다니다 보면 뭐 조그만 벌레 보고 싹 놀래가지고서 무서워하시는데, 예. 그 벌레가 여러분들 더 무서워합니다. 예.
하나님이 또 우리를 더 강한 존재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렇게 알고 믿고 살아가면 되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자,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아브람이 조카 롯을 구하러 갑니다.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었을 때입니다. 이 엘람왕 그돌라오멜이 네 개의 연합, 나라들과 함께 연합군을 해가지고서 이 중동 지역을 쳐들어옵니다. 쳐들어와서 다섯 개의 연합국을 이깁니다. 그 다섯 개의 연합국 중에 두 나라가, 두 곳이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이 다섯 국을 이기고 그곳에 사는 있는 사람들을 잡아서 갑니다. 롯과 그의 가족들도 잡혀서 갑니다. 그 소식을 듣고 아브람이요, 야, 당돌하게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서 쫓아갑니다. 싸워서 이깁니다. 이상하죠. 다섯 개 국이 네 개 국과 싸워서 다섯 개 국이 졌어요. 그 강한 나라, 그 연합군을 고작 한 족장이 삼백십팔 명 데리고 가서 싸워서 이깁니다. 여러분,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근데 이겼어요. 자, 이기고 돌아올 때 그를 맞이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살렘 왕 멜기세덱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냐 아니냐 이거 갖고서 이제 학자들이 따지고 있는데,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에 보면 멜기세덱이 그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일반적으로 전쟁을 해서 돌아오는 사람들 맞이하러 갔을 때 여러분들 같으면 뭐라고 그래요? 어우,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쫓아갈 생각을 하셨어요? 그것도 삼백십팔 명 데리고서 그 많은 연합군들을 어떻게 이길 생각을 하고서, 이야, 당신 대단합니다. 그거 다 이기고 왔잖아요. 다 차지하고 다, 다, 다 지금 도로 찾아왔네요. 이야, 당신 대단합니다. 안 하시겠어요? 분명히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오히려 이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멜기세덱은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당신이 이렇게 가서 이기고 온 것은 하나님이 그 연합군들을 당신의 손에 붙였기 때문에 그렇다. 당신 손, 손에 넘겼기 때문에 그렇다. 당신이 강해서도 아니고 당신이 잘나서도 아니고 당신이 잘 싸워서도 아니다라는 것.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개의 족장에 불과한 아브람을 네 나라가 연합한 그 연합군보다 더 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세 번째로 손에 넘기셨다라는 것은 허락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도록 허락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이 넘기시지 않으면 아까 압살롬이 다윗을 못 이긴 것처럼, 못 죽인 것처럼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넘겨주시지 않으시면 그 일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삼촌 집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야곱에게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뭡니까? 형 에서요. 형 에서를 봐야 되는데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일 거라는 얘기죠. 그런데 종을 먼저 보내서 얘기를 해서 종이 돌아온 종에게 보고를 들으니까 사백 명을 데리고서 자기를 죽이려고 지금 막 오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다 야곱이 그것을 알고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 하나님께 기도를 하죠. 창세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하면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그 손에 넘기지 말아달라 하는 거예요. 형 에서의 손에 넘기지 말아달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기도는 허락하시고 에서의 할 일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넘겨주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야곱이 살게 되는 거예요. 야곱이 꾀가 많아서 아니요. 형보다 더 강해서 아니요. 하나님이 넘겨주지 않으신 겁니다. 허락하지 않으신 겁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적들의 손에 붙이셔가지고서 적들이 이스라엘을 이기게 하거나 또는 지배하게 하십니다. 넘겨주십니다. 사사기에 보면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붙이셨다, 붙이셨다. 하여튼 사사기를 보면은요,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요. 우리의 인생 속에서 여러분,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면 안 돼요. 누군가에게 붙였다가 또 찾아왔다가 붙였다 뗐다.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우리의 손에 넘기시는 그러한 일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이 누구 편에 계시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느냐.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족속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다는 것은 그 민족들에 대한 권한을 넘겨주셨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든 쳐들어가면 이겨요. 그들보다 이스라엘 백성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아울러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물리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들에게 하나님께서 이긴다라고 하셨을 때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것이냐? 그거는 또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틀이 있어요. 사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신 때는 이, 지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미 사십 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께서 넘겨주셨어요. 그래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라. 가서 그 땅을 정탐하고 와라. 정탐하고 오라는 것은 그 사람들이 얼마나 강한지 보고 오라는 거 아니었습니다. 그 땅이 어떤 땅인지, 가서 어떻게 살 것인지, 분배를 어떻게 할 것인지, 가서 쳐들어가는데 어떻게 쳐들어갈 것인지 보고 와라. 하나님은 쳐들어가라고 하신 거예요. 쳐들어갈지 안 할지 그거 결정하라고 보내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넘겨주셨어요. 그때 사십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으로 쳐들어갔으면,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야기를 믿고 그리고 순종함으로 갔으면 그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충분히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회피합니다.
불순종합니다. 믿지를 못합니다. 결국 그들은 거기서 바, 그것을 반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그들은 광야길에서 돌다가 죽고 마는 그러한 결과를 하나님께서 손에 쥐어줬는데, 야, 가라, 내가 줬다 하는데 그것을 못 찾아 먹는 거예요. 손에 넘겼다고 해서 다 갖는 것은 아닙니다. 다 이기는 것 또한 아닙니다. 필요한 것이 있어요. 뭐냐? 그것을 믿는 것과 그리고 순종하는 것. 우리의 삶에 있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 믿음과 순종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에게 너는 가서 아말렉을 쳐서 진멸하라 라고 말했어요. 하나님 명령이 그랬습니다. 사울 왕이 가서 졌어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아니, 사울 왕 같은 사람, 하나님 말도 제대로 안 듣고 그리고 자기 멋대로인 사람 가서 왜 하나님 이기게 하시니? 하나님이 그렇게 넘겨주셨기 때문에 아말렉을 이기게끔 넘겨주신 거예요. 가서 싸우기만 하면 이거는 이기는 거예요. 싸웠어요. 이겼어요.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다 죽이라고 했는데 아각왕을 잡아옵니다. 그리고 살진 소와 양, 양들을 끌고 옵니다. 이유는 뭐 타당해요. 하나님께 바치려고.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손에 넘겨주신 일의 그 계약이 아닙니다. 사울 왕이 전쟁에서는 이겼지만 결국 인생에서는 졌습니다. 아말렉은 자기의 손에 있었지만 자기의 인생은 자기에게 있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 이 달란트 비유를요, 참 어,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좀 분석해보면 재미있어요. 저만 재밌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재미있어요. 주인이 종들에게, 세 명의 종에게, 한 명은, 한 명에게는 다섯 달란트, 한 명에게는 두 달란트, 한 명에게는 한 달란트를 줍니다. 이렇게 다르게 준 것도 이제 우리는 뭐 이게 서로의 달란트, 제 재능이 그리고 능력이 다르다라는 거 그렇게 이해를 하는데, 자, 주었을 때 이 종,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는 하는 것이냐면 그들의 손에 넘겨준 겁니다. 달란트는 이제 그들의 것입니다. 그들 마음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권한이 넘겨, 넘어온 겁니다. 달란트라는 능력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달란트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은 나가서 장사를 합니다. 반면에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것을 땅에 묻죠. 둘로 나뉩니다. 부류가 둘로 나뉘어요. 말하자면 주인의 뜻을 알고 행하는 사람과 주인의 뜻을 모르는 사람, 둘로 나뉘는 겁니다. 자, 주인의 뜻을 알고 행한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은 가서 장사를 했더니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를 남깁니다. 이것도 재미있습니다. 왜? 왜 예수님께서는 여기에서 이야기할 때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 가서 장사를 했는데 세 달란트 남겼다.
두 달란트 받은 종이 가서 장사를 했는데 본전 남겼다. 벌은 거는 별로 없고 본전만 있었다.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 가서 장사를 했더니 다섯 달란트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사, 종이 가서 장사를 했더니 두 달란트 남겼다. 뭐냐면은요, 순종하고 가면 이거는 결과가 뻔히 결과가 있는 겁니다. 이미 결과는 정해져 있는 거란 얘기예요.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 가서 일을 하면, 장사를 하면 주인의 뜻에 합당한 것이고 그것을 잘 지혜롭게 이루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결과는 정해져 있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러 갈 때 하나님께서 야 다윗아 다윗아 너 오늘 그 거기 갈 텐데 전, 저 싸우는데 지나갈 거야. 그러면 골리앗이 뭐라고 하, 안 좋은 소리 할 거야. 내가 기분 나쁘거든. 네가 가서 좀 걔 좀 혼내켜줘. 그럼 내가 좀 도, 도와줄게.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셨습니까? 아니요. 얘기 들은 거 하나도 없어요. 다윗은 그저 골리앗이 하는 얘기를 듣고서 화가 나가지고, 아니 어떻게 저놈이 어, 하나님을 욕하냐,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시하냐, 내가 저놈 가만히 안 두겠다, 그냥 나선 거예요. 하나님한테 허락 받기도 전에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위해서 나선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넘겨주신 거예요. 그 싸움은요, 나서는 순간에 이미 전쟁은 끝난 겁니다. 다윗이 골, 몰맷돌을 던지든 아니면 막대기로 가지고서 칼과 대항해서 싸우든 그 싸움은 골리앗이 못 이깁니다. 왜? 이미 끝난 거예요. 나서는 순간부터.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이 가서 장사하는 순간부터 결과는 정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한 달란트 받은 종 갖다가 묻죠. 이거는 주인의 뜻이 아닙니다. 손에 안 넘어간 겁니다. 이것은 자기 손에 넘어왔지만 순종하지 않고 믿음이 없었던 것이고 주인도 몰랐던 것입니다. 결국 그는 그 인생 자체가 가져가갖고서 혼나기만 하잖아요. 내어 쫓김 당하잖아요. 우리의 인생. 우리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어요. 잘 살라고, 열심히 살라고, 하나님 믿으면서 살라고, 순종하며 살라고. 그러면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로 행하기만 하면 그 인생은 여러분 걱정할 거 없어요. 불안할 거 없어요. 어떻게 될까, 뭐 저렇게 할까. 이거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의 미래 때문에 걱정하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손에 넘겨준, 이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손에 넘겨준 우리의 인생입니다. 잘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이것을 빼앗는 우리의 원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것을 빼앗는 건강도 아니고요, 재물도 아니, 물질도 아니에요. 사탄 마귀가 우리 이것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이 고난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그 사탄 마귀의 손에 우리를 넣으려고 합니다. 그것이 죄를 짓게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탄 마귀와 싸우면, 그냥 싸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못 이겨요. 똑똑하기는 우리보다 훨씬 똑똑하고요, 힘세기도요, 우리보다 훨씬 힘세요. 골리앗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면 이미 사탄이 우리의 손에 넘겨졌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넘겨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이미 넘겨주셨어요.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위험과 위협과 유혹. 우리를 하여금 불안해하게 합니다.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마치 열두 정탐꾼 중에서 열 정탐꾼처럼 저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못 싸워, 안 돼. 그렇게 생각하는. 힘들어. 여러분, 인생 자체가 그렇습니다. 살아갈 거 생각하면 참 막막해요. 쌓아놓은 돈도 없죠. 건강도 별로 저기 하죠. 예? 집의 형편도 그렇게 별로 저기 하죠. 걱정되죠. 그런데 여러분, 믿는 사람의 삶은요, 우리의 인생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인도해 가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딸을 위해서 예수님 앞에 옵니다. 와가지고서 내 딸 좀 살려주세요. 그때까지는 딸이 살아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가자. 가는데, 가는 도중에 종이 와서 얘기합니다. 딸이 죽었습니다. 더 이상 주님을 괴롭게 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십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것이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어야 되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앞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 책임지고 인도해 가실 것이라는 믿고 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내 손에 주셨어요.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아브라함이 복받은 복의 근원이 된 것, 그것은 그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아비멜렉과 군대장관 비골이 와서 얘기합니다. 야, 당신 보면은 별로 잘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어디서 떠돌다가 와가지고서 여기 와서 정착한 사람인데 별로 잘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참 옆에서 보면 잘 된단 말이야. 그렇게 와서 얘기하는, 그러면서 얘기하는, 야, 우리 친하게 지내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권한을 넘기신 겁니다. 그 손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환경을 아브라함에게 넘겨주신 거예요. 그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이삭도 같은 일을 겪습니다. 이유는 다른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넘겨주셨기 때문에. 요셉은 형들에 의해 팔려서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갑니다. 노예예요, 노예. 그런데 그 집안의 모든 것을 하나님은 요셉의 손에 넘기십니다. 거기서 누명 쓰고서 왕의 감옥에 갇힙니다. 거기서도 하나님께서는 왕의 감옥의 모든 것을 요셉의 손에 맡기십니다. 이상하죠.
분명히 간수장도 있고 분명히 보디발도 있지만 이 모든 것을 그 손에 가지고 있는 이 모든 환경과 사람들과 모든 것을, 시간과 그 모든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은 요셉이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넘겨주셨기 때문에. 위험을 무릅쓰고 성벽을 쌓았던 느헤미야도, 포로로 잡혀갔던 다니엘도, 그리고 채찍에 맞고 옥에 갇혔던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생명을 원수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에 오히려 원수의 생명을 넘겨주셨습니다. 그들의 인생 속에서 볼 수 있는 것, 성경의 위대한 인물 속에서 볼 수 있는 것, 그들이 잘나서 아니요. 하나님께서 넘겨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그들이 더 강하도록 만들어주셨기 때문에. 코로나십구가 두렵습니까? 걱정되십니까? 자, 시편 백이십사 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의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아직까지 코로나십구에 내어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고 위협이 없는 줄 아세요? 위험이 없었던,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있었어요. 저도 걸릴 확률도 많았었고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요, 그렇게 될 일도 있었고요. 저희 성도님들도 걸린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화를 당하거나 잘못된 분은 없습니다. 지나갑니다. 왜? 하나님이 아직 넘겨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안 넘겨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백이 세 되신 우리 김예자 집사님, 하나님이 안 넘겨주고 계세요. 예, 넘겨주셔도 될 뻔 같은데 아니요. 그건 하나님 권한입니다. 하나님께서 넘겨주시느냐 안 넘겨주시느냐, 우리의 손에 달린 건 아니지만 우리의 인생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것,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순종하며 나아가면 코로나십구, 아니 그보다 더한 문제들, 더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을 헤쳐나가고 이겨나가고 또 모든 일들 이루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앞으로의 삶, 아, 내 손에 하나님 넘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그것이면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 주관하고 인도해 가십니다. 그 권한 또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지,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과 같이 맡은 사명 잘 감당하고 주인의 뜻을 깨달아 그 뜻을 이루어 갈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고 또 잘못 알고 그릇된 길로 갈지, 우리가 어떻게 판단하고 선택하느냐에 달렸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이어가는 자로서 이 땅에서 맡겨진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건강이 약하고 때로는 물질이 부족합니다. 그러한 것으로 인하여 힘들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주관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와 동행하며 승리케 하시고 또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게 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